얘기해줘야지.
이제 이 당근하고 콜라비가 이제 김치를 담고 남았습니다. 남아서 제가 무생채처럼 콜라비 생채를 제가 담아 보겠습니다.
네. 초간단 미니 레시피.
전혀 재리지 않고,
전혀 재리지 않고.
네, 홍게 젓갈 2스푼하고 조금씩 2스푼하고 참치액젓 2스푼 넣겠습니다. 콜라비가 다니까 마늘 2스푼만 넣겠습니다.
2대 2대 2네.
네. 하고 그리고 고춧가루도 2스푼만 넣겠습니다. 파 2조각하고 끓였습니다. 자, 여기서 새콤하게 먹고 싶으면 식초를 였는데 저는 발사믹 식초를 였습니다. 자, 발사믹 식초를 제가 5스푼 넣겠습니다.
이게 고춧가루를 많이 넣으면 텁텁해요. 그래서 고춧가루를 제가 작게 했는데도 이제 콜라비가 하얗기 때문에 고춧가루 이 표시가 많이 나요. 벌겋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벌겋게 해도 돼요.
고춧가루를 더 넣으면 되는 거지.
네. 고춧가루 조금 작긴 작다, 맞지? 자, 통깨 그리고 고춧가루를 한 2스푼 정도 더 넣겠습니다. 약간 작아 보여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생채가 되었습니다.
초간단 콜라비 생채 완성.
완성!
자, 이제 맛을 한 번만 볼게요.
이 숨 죽어갖고 나중에 물이 띵 나와야 맛있다.
그러면 이따가 먹어볼게요.
네, 숨이 죽어서 이제 조금.